출전 신호와 함께 6명의 선수들이 힘차게 빠져나왔습니다. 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17경주 출발했습니다. 기록상으로 온라인 스타트 타임과 소개양주 모두 동일했는데 5번, 6번, 1번 순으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습니다. 초반부터 빠르게 대열 앞선을 장악할 선수는 누가 될지 5번, 6번, 1번 기록상 앞서 있는 세 선수가 대열 앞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5번, 6번, 1번. 5번 장영태 선수가 가장 먼저 초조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5번 이어서 1번, 6번, 5번, 1번, 6번, 5번, 6번, 1번, 5번, 6번, 1번 기록상 우위를 점했던 3명의 선수들이 대열 앞선 주도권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 속에 안쪽 올라오는 3번의 심상철 선수까지 5번의 장영태 선수의 독주 초반 선두 굳히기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격차를 더 벌려갈 때 그 뒤쪽 1번 이어서 6번 그리고 3번의 심상철 선수가 다시 한번 입상권 진입을 도전하고 있습니다만 5번, 1번, 6번의 대열 앞선 흐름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5번, 1번, 6번, 3번, 4번, 2번의 흐름 속에 5번의 장영태 선수가 가장 먼저 1턴 마크 통과, 뒤쪽 1번, 3번의 심상철 선수가 승부수를 던졌는데 아직 1번, 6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5번, 1번, 6번 하지만 격차를 많이 줄였습니다. 6번 김경희 선수 뒷자리 3번 심상철 선수가 마지막 승부수, 과연 5번, 1번, 6번의 흐름 유지가 될지. 5번의 장영태 선수가 먼저 결승선 향할 때 뒤쪽 1번 이어서 6번, 5, 1, 6번의 흐름 유지가 됩니다. 승자는 5번 장영태, 이어서 1번, 6번, 뒷자리 3, 4, 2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